진짜 뭐 요새 뭐 공무원 뭐 옛날 같지 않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, 저는요 제 아주 가까운 분이 공무원이시잖아요. 제 그 아내가 공무원이고 또 주변의 공무원 친구들이나 또는 수강생분들, 합격하신 수강생분들 또는 후배들 이렇게 보게 되면 공무원의 업무가 쉽나요? 어렵나요? 진짜 어렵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무원 일찍 퇴사하고 야, 나 이렇게 일하는데 이거밖에 못 받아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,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행복이 돈으로 환산되나요? 절대 환산 안 되죠. 내가 가진 가치가 돈으로 다 환산이 되나요? 그럼 정말 좋겠지만 그렇게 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분명한 거는 내 좋은 가치들을 상대방한테 전달했을 때 내 삶에 의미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그래서 살아있구나. 나 살만하네. 이런 생각 들고 나 행복하네로 연결이 되죠. 그런 생각들은요. 자, 그러려면 내가 공무원이 됐을 때 업무를 할 때 내 가치를 어떻게 하면 더 키울 수 있을까? 서, 사람들은 보통 그거에 잘 집중 안 하거든요. 왜냐하면 특히나 공무원으로 일하게 되면 연봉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더 이상의 노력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거를 뭐 제가 뭐 야근하고 철야하시라 이 얘기가 아니고요. 정말 나답게 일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? 나는 이 분야에서 어떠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을 조금씩 고민하신다면 그게 나중에는 연봉이랑 연결되기도 하고요. 그 가치가 나한테 어떻게 돌아올지 몰라요. 그래서 그런 가치들을 갖다가 찾아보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. 특히나 공무원분들, 아, 내 그냥 연봉을 내 가치랑 딱 한계를 딱 지어주시는 분들 많은데, 저는 그러면 오히려 내 인생이 점점 불행해지는 지름길로 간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거보다는 여기에 딱 내 가치를 가둬놓지 마시고 내 연봉에 그 이외에 요새는 뭐 공무원, 공무원인데 뭐 여러 가지 뭐 업무할 수 있는 것도 많죠. 뭐 기타 다른 데서 강의할 수도 있고 뭐 책을 쓸 수도 있고 유튜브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겸직이 되는 경우, 뭐 겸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, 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업무 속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내 가치를 더 발현할 수 있는 부분들 찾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